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8월 26일 월요일 SBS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5절 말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14, 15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니라 라고 증거된 아래 본문에 있어 실제로 구주 예수님 한 분의 십자가로 인해 모든 시간과 공간들을 뛰어넘어 심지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기 영생에 이르기까지의 구원이 가능할 수 있음은 단적으로 말해 그러한 구주 예수님께서 바로 성자 하나님 곧 그 자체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꾸마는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생각 공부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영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선적 위치 역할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인생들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들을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를 넘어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만이 말 그대로 구원자실 수 있는 것이고 다름 아닌 오직 한 분 바로 그 예수님 믿음으로 인해서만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구원일들은 단 하나 단 한 번에 있어서도 그 구주 예수님 단독이 있을 수는 없는 것으로 그의 역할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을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고 뿐만 아니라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의 역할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말씀 그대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조금만 통찰해봐도 일반 은총이든지 특별 은총이든 간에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은혜와 역사들마다 근본적으로 우리 인생들이 이 땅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의 힘과 구원에 대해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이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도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배게 변개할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하듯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실제 아래 본문 하반부에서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증거된 말씀에 있어서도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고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 가능할 수 있음도, 곧 단순하게 말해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 믿음이 가능할 수 있음도 결코 복잡할 수 없는 것이뿐 아니라 심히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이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다는 자체가 성부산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이라는 역사인 것이면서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과 전적으로 직결되는 것이 아닐 수 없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모든 인생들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케 되었으며 본질적으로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말씀의 동산 에덴을 박탈당하게 된 것이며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 사망, 음부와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임이 아닐 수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든 오직 한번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다시 말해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 믿음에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 동의태 말 그대로 오심에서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들과 같이 오심에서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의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그와 함께 마치 목욕하와 동체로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으로 직접 현실 경험 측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의 약속되신 분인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된 하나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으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며, 본질적으로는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진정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악한 세계가 가득한 험악한 세상, 인악한 수준 몸을 입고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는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살아가는 동안에 그것이 전부일 수 없는 것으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마다 그 누구도 실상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자라고 하더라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이 그 자신의 힘이나 의, 세상 능력과 방법들 등이 아닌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상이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 어떤 식으로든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과 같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싸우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이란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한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서 제약들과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혹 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정죄와 강팍과 실족과 포기, 안일과 타협과 핑계와 방기가 아닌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며 제대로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바로 그런 말씀에서나 말씀의 열정이 살고 깨어있는 믿음 것이뿐 아니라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더 생생하고 충만케 하며 근원적 말씀화 되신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과 풍성케 하심이 되게 함으로 인해 가면 갈수록 제약들 아닌 절실하고 치열하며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빌레몬서 파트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서 이루도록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증거된 말씀이 있는 빌레몬서는 한 사람의 신실한 믿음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진정한 말씀의 신하 말씀의 사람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역사 속에서 아주 유명하진 않더라도 살아있는 믿음, 깨어있는 믿음, 경건한 영성, 제대로 된 복음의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누구 못지않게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신앙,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과 부요하심들, 지체들과 지경들 등에서의 평안과 축복의 통로가 된 신실한 백성이자 그 속에서의 믿음의 본질을 어느 정도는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원론적 본질적으로는 그와 같은 신앙에 있어서의 모든 전제와 근본과 실제와 시작에서 하나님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으로 인한 시도 나를 넘는 구원의 믿음으로 참여하게 되는 것만으로 그것으로만 가능한 것이고, 말 그대로 모든 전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삶에서 역사 현장들 속에서도 인간적 힘이나 의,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들에 우선을 두고 익숙하며 추구하고 함몰되기보다는 실상 정반대로 처음 믿음 구원 참게 된 상황이 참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 예수 십자가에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름을 기도와 찬미하면서 바로 그음의 약속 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주하라 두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암송하고 필사하며 증간 등 같은 말씀에 있으나 말씀 일종으로 제대로 결단하고 몸부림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그와 함께 갈수록 또 말씀에서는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 인해 또한 근원적으로 말씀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해 그의 삶의 자리 사역 현장들에서 더욱 큰 믿음이 되며 사람이 못하고 세상에 짐작지 못하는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며 생생하게 누리게 되고 풍성하게 나누고 증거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사실 바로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찾으시고 더욱더 사용하시며 그와 함께 생생히 역사하시고 갈수록 더 놀라운 일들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아래 본문에서의 바울의 귀한 동역자라 할 수 있는 빌레몬이야말로 바울이나 베드로, 아브라함이나 다니엘 등과는 달리 그렇게 많이 그의 이름이 알려지거나 크게 회자지는 않았다고는 하더라도 오늘 본문과 전후에서 잘 증거되어 있는 것이듯이 다른 그 어떤 믿음의 선배들 못지않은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이자 진정 하나님의 사람인 것임이 아닐 수 없다고 할 수 있는 것으로, 참으로 그러한 한 사람은 그 자신의 경험하고 우리들이 짐작하는 그 이상으로 수많은 사람들과 온 지경에 본이 되고 감동이 되며 무엇보다 교회 공동체의 유익이 되고 흥왕케 하며 특히 바울 같은 사역자에게까지도 큰 용기가 되면서 실제로 얼마나 깊은 동력이 되었을 뿐 아니라 난관을 뛰어넘게 하고 상호 소중한 은혜들이 됨과 함께 사역 현장들에서 결코 작을 수 없는 위로와 열매들이 된 것이라 볼 수 있으며, 심지어는 특별한 기도의 제목과 중보적 대상이 된 것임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따지고 보면 그 이전에 다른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야말로 기쁨이 되고 그 계획과 역사들에서 아름다운 도구가 된 것일 뿐 아니라 크고 작은 살림과 복음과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며 더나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까지 은혜와 도전이 되는 신실한 선배이자 아름다운 믿음으로 남아 이어지게 된 것으로, 사실상 그러한 진정한 믿음, 그 본질적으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을 몸부림치는 한 사람은 단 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미지근한 채 입술로만 믿거나 잠자거나 병든 신앙의 사람들, 영신을 그 복음이 분명하지 않으며 게다가 말씀의 신앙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웬만한 것들은 다 밀리고 제쳐지면서 주님과 세상 양다리를 걸치고 있고 더 나아가 알게 모르게 제약들을 반복하는 등 진정 살아서 마치 죽은 것과 같아 보이는 신앙인들 100명, 1000명 아니 그 이상보다 더 강력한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믿음, 곧 본질적으로는 그와 같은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들야말로 실질적으로 온갖 하늘의 역사와 열매들이 그와 온 지경에 때로는 땅끝까지 다 헤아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모든 전제이자 기준, 관건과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참으로 제대로 된 복음 위에 서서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케 된 사랑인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인 성령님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순간순간 제약들과 싸우며 말씀으로 더욱 몸부림치면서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 진정 그와 함께 말씀에 계신 성령님께서 더욱 충만 임재하시며 기뻐 역사하시는 그 한 사람은 혹 다른 사람들 아무도 모른다고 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시는 것이고, 다른 그 누구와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있어야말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자인 것인지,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뜻과 계획에서 어느 정도 중요하고 아름다운 도구와 통로인 것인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인 것입니다. 실제 본문의 빌레몬부터 그리 잘 알려진 유명한 믿음의 선배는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잘 아시고 아주 귀하게 사용하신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오늘 우리를 가져 선한 영향도 되게 하시고 이렇게 성경 한 부분으로 남기시어 세상 끝날까지 심지어는 영원한 말씀과 함께 영원히 이르기까지 하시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잘 살피면서 분별하고 통찰해보면 이 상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친히 알려주신 7,000명의 남은 자들의 예비처럼 또한 고린도에서 주님께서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친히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어떤 사람들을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고 알려주신 것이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그리 잘 알려지진 않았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모양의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오늘 본문의 빌레몬 같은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뿐 아니라 온 세상 구석구석에 생각이 서로 많고 가득한 것이며 뿐만 아니라 실상 그런 빌레몬 같은 자들뿐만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도 믿음으로 몸부림치며 오직 말씀으로 살고 죽고자 했던 요셉과 여호수아, 다니엘, 느헤미야, 스데반, 빌립, 베드로, 바울, 실라 등과 같은 치열하고 강렬한 믿음, 진정 신앙세계에서 강한 군사 같은 자들도 그렇게 드러나 있는 곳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가까이서부터 온 세상 구석구석에 넘치는 것이며 필요에 따라 오늘 나에게도 여러 모양으로 만나게 하시고 붙여주시며 예배해 주시고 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이 능하신 힘과 손길들, 뜻과 섭리들, 준비 예정들 가운데에서 바로 오늘 내가 그러한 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거나 실제로 지금 이 시간도 행하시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은 우리가 짐작하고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경륜과 역사와 통치 가운데 또한 근본적으로 똑같은 이치와 원리와 법칙 안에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실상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시간 바로 나부터 치열하고 절심 뜨거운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 한가운데 포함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수를 얼마든지 포함될 수 있는 것이며 참으로 이미 어떤 식으로든 사실 이미 포함되어 있는 이들도 참 많음이 아닐 수 없는 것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 모든 전제와 기준과 관건은 말씀의 신앙, 오늘 이 시간 바로 나부터 어느 정도로 순전한 말씀의 신앙이 더 치열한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느냐가 그러한 면에 위시한 모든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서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하며 생각 이상의 열쇠와 통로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 1장 4절 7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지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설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목바 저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본영 때 날마다 넘치고 축복하며 천하의 온생 열방 곳곳에 영적하신 복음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믿음의 몸부림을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 주셔서 예수님 십자가 피 묻은 복음을 알고 사모하고 믿고 참여하게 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더 깊이 깨닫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히 그러한 복음에 합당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예수십자가 목숨값 복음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에 합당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을 갈망하면서 죄악과 피를 기사하고 말씀에서 찬양으로 더 치열해지고 뜨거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믿음들이 저희들뿐만 아니라 저희들 온 지경 시탄이나 교계 정치 열방 이 세대 가운데 더욱더 많아지게 될 수 있도록 천사에 더 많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 영적 부흥의 불길이 되고 제2의 종교개혁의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되어 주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시간 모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마다 크고 작은 문제와 질병과 위기들마다 제약과 음부의 권세마다 홍수와 강풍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가라, 치유되라, 구원케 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